최근에 진행되고 있는 국제 뉴스들을 다 보시면 영국이건 프랑스건 독일이건 태도는 다 비슷합니다.
음.
응.
음.
일단 막는 게 우선이야.
아, 그렇죠.
그치. 방어.
어, 트럼프가 뭐라고 하면 그걸 입을 막고 알겠어, 아, 알았어, 할게.
예.
오케이, 오케이. 어.
이유에서 얼마 전에 발표했죠. 우리가 국방비 오 퍼센트 맞추겠습니다. 우리가 무조건 합니다, 이거.
일단 틀어지게 하지 않는 것.
어, 어, 아, 이게 삐지면 안 돼. 그러면 이제 두드려 맞으니까.
예, 예.
일단 한다 그래.
예.
그 다음에 시간을 끄는 거죠. 폴란드 같은 나라는 이미 맞췄어요. 폴란드는 러시아랑 붙어 있으니까.
음.
근데 스페인은 러시아에서 제일 멀어.
어.
걔네 입장에서 국방비를 왜 키워?
그치.
우리 옆에 나라 포르투갈이랑 프랑스인데.
응.
어.
개깁니다.
네.
그러면 이유 전체가 오 퍼센트 맞추기로 했잖아.
음.
스페인이 안 한다는데요? 아, 그럼 저희끼리 얘기 좀 해볼게요.
어.
한참 걸리는 거예요.
아, 시간 또 계속 끄는구나, 이렇게.
아.
지금 맞아. 그러니까 그냥 임기를 보내자야, 일단.
아.
약속을 해놓고
시간을
예.
어, 저 인간이 때리면 그때그때 막으면서 그냥 계속
때워보자.
예.
개기자.
예.
해줄 거 조금씩 해주고.
어.
예.
우리도 사실은 마찬가지인 거죠.
아, 그리고 개기면서 다른 유럽 국가들도 전부 이제 볼펜 제작하고 있겠네요, 이제.
<laughs>
평론가들이나 이제 극우 커뮤니티나 이런 데 맨날 하는 얘기가, 아이 뭐 미국 가서 그냥 퍼주기만 하고 무슨 뭐 문서 하나 못 받아왔다, 공동 발표도 없었다, 뭐 홀대 받았다 염병을 떠는데, 트럼프랑은 오히려 문서로 합의하면 그때부터
네.
큰일 난다.
긴장해야 됩니다.
어.
아.
야, 이거 이거 괜찮은 건가 이거?
네.
어, 그리고 트럼프 잘 보세요 여러분. 문서로 합의했다고 해서 그걸 지킵니까? 안 해, 안 지키는 인간이야.
아무 의미가 없다.
음.
애초에 그런 걸 좋아하지, 문서 합의, 서명, 공동 발표 안 좋아하는 사람이 캐릭터가 그래요. 캐릭터가. 트럼프 시대는 뭐냐? 영구 협상 국면이다.
아.
트럼프는 협상에 종결이 없어요.
계속해서.
네.
계속 조지는 거야. 마음에 안 들면 그냥 계속 다시 하라 그러고 더 해오라 그러고 요렇게 될 거기 때문에 그런 이제 극우 쪽에서 얘기하는 거에 휘둘릴 필요 없이
네. 네. 음.
어.
굉장히 깔끔하게 잘 방어한, 아, 그리고 그 김에 그냥 우리 기업들 필요한 것도 좀 땡겨온 그런 협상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어. 예.
근데 그거들 때문에 우리가 흔들린 경우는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.
어.
그냥 걔네들은 자기들끼리 스스로 흔들리던데?
자기가 자기 몸뚱이를 흔들고 있는 거죠.
예, 예, 예.
그렇죠, 그렇죠,
그쵸? 음.
예.
그렇죠. 예.
큐레이터님이 미국 조선소에서 배 만든다고 우리 일감 빼앗기는 거 아닙니다.
어.
현재 한화에서는 선박 모두를 한국에서 건조한 뒤에 미국으로 실어 보내서
음.
그렇죠.
이어붙이는 방식을 검토하고 있습니다.
아.
까놓고 말해서 함선 규모의 택가를 한다 이겁니다. 라고 말씀해 주셨고요.
아. <laughs> 색깔이 나왔다.
자, 음.
실제로 미국에서 조립을 하면 미국 사람들도 못 믿는데요.
네. 음.
오.
그걸 어떻게 타냐 이렇게 얘기하기 때문에 그 말씀이 맞을 거예요.
어.
대부분 조립해가지고 마지막 땜질 정도만 하는,
음. 어.
아.
아, 그런 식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.